안녕하십니까. 일거영득 최영득 원장입니다. 지금 자기소개서 마무리 그리고 면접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우리 고등학생 친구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쵸? 그런데 오늘 이걸 얘기해보고 싶어요. 좋은 질문을 받기 위한 자기소개서. 자, 이렇게 되면 자기소개서도 괜찮아지고 면접 준비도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관점으로 한번 내가 만든 자기소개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 혼자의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자소서가 필수였었던 예전 시대의 입학사정관 전형의 자료를 찾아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란 하고 가장 마지막에, 따라서 자기소개서는 문장이 수려한 글이 아니라 내용이 충실하고 진솔한 것이 잘 쓰여진 글이라고 할 수 있으며 활동의 동기, 과정, 결과를 구체적으로 설명한다는 거죠. 아셨죠? 그래서 이런 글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즉, 보여지는 대로 참신한 주제와 높은 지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친구의 자기주도성과 탐구 역량을 보고 싶은 게 자기소개서 하고 싶은 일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적어줘야 된다는 거죠. 구체적으로. 다시 말씀드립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오늘의 주제인 좋은 질문을 받기 위한 자소서는 한 가지의 활동을 구체적으로 동기와 과정, 결과가 드러나도록 쓰는 것이다 인 거죠. 자, 그럼 사례를 볼까요? 자, 한 친구가 정리한 글입니다. 제가 각색을 했지만은요. 자, 친구들과 이산수학 그래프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가 다양한 곳에 활용되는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에서 알게 됐대요. 쭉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먼저요. 면접을 준비한다면 첫 번째 문제점은요. 위에 있는 글은 200자입니다. 그러면 200 곱하기 7 한 7개 써야 되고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7개의 글감에 대한 면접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엄청나게 면접에 대한 한마디 시험범위가 넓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우리 친구가 준비하기 불리하다인 겁니다. 내 내용을 많이 보일 수 있잖아요. 그거는요, 학생부에 써있고 몇 가지 내용을 보면 다른 것들을 충분히 하겠다라는 게 보인다는 거죠. 두 번째로요, 구체적이지 않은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되냐? 낮은 점수의 질문을 받게 됩니다. 설명드릴게요. 자, 보니까요. 이산수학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어떻게 이산수학에 대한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를 했니? 사실 말하면 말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 대한 것은 우리 친구의 창의성이나 우리 친구의 논리성을 물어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실 확인 정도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하더라도 낮은 답을 얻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친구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이거 면접 때 모르는 게 하나도 없었어. 그리고 떨어지죠. 아셨죠? 두 번째로요. 자료를 응용하여 차별화시켰습니다. 어떻게 자료를 응용해서 차별화시켰는데 범위를 줄였지만 어떻게 자료의 범위를 줄일 수 있지? 만족할 성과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그 성과가 만족할 만해? 프로그래머로서 한 걸음 다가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너가 뭘 했길래 프로그래머 한 걸음 다가간 느낌이 들었니? 프로그래머는 무엇인데?
그쵸? 자, 모든 질문들이 전부 다 단편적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가 저기에 나와 있는 답을 하더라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셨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기에 있는 노란색들에 있는 항목들을 구체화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글이 될 겁니다. 자, 이산수학을 왜 이야기하게 되어 있는지 보니까 지하철 노선도 문제가 나왔었네요. 자, 두 번째로요. 자료를 어떻게 응용해서 차별시켰는지, 다른 앱과 다르게 지하철 도착 시간하고 대기 시간하고 출발 시간 등을 찾아서 입력을 했네요. 범위를 줄였대요. 어떻게? 너무 많은 데이터를 넣으니까 이 모든 걸 다 입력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진행했던 친구들의 집으로 가는 경로까지만 계산했대요. 자, 그리고 답은 나올 수 있겠죠. 앱을 우리가 완벽하게 개발한 것까지는 아니니까. 자, 그리고 만족할 만한 성과는 뭐였지? 자, 정보상 똥똥똥을 했어요. 땡그라미를 통해서 사용해서 값을 계산하였는데 직접 학생들이 집을 갈 때 시간하고 비교해봤더니 거의 유사한, 즉 만족할 만한 성과가 나왔다가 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요. 프로그래머로서 어떻게 한 걸음 다가갔는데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을 만들다 보니까 내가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프로그래머가 되는 느낌이었다. 아셨죠? 이런 식으로 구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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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으로 말하면 엄청나게 긴 글이 되네요. 자, 그러면 1번에 충족을 될 수 있겠네요. 어떻게요? 1번에 200자가 아니라 300에서 400자를 써 나간다면 면접 글감은 4개로 축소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면접 질문에 답변만 하면 되겠죠. 일거양득, 저는 일거영득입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글자를 보니까요, 너무 많아요. 한 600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350에서 400 초반이 가장 좋은 글감이다. 그럼 뭔가를 빼야 돼요. 아깝지만. 아, 뭘 빼지? 자, 그래서 이런 걸 뺍니다. 아, 요 내용은 나중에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에서 얼마큼 알고 있는지를 물어볼 경우에 답을 하고, 이거는 나의 장점이 아니라 그냥 다익스트라 알고리즘 설명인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럼 저 노란색 부분을 빼면서 글자 수를 줄이겠죠. 그런데 저 노란색이 무엇이 됩니까? 예상 문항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상 문항을 의미 있는 문항으로 만들고 예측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면접 준비를 할 때 활동에 대해서 반복적인 검토를 하지 않고 자소서를 쓰면서 면접 문항까지 준비할 수 있는 나이스한 상황이 되는 거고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떠한 질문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러한 질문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일반적인 지하철 노선도와 직접 만든 지하철 노선도 앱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인지 예를 들어 설명해 주지 않겠니? 얼마나 좋습니까? 아셨죠? 왜 우리가 자기소개서를 구체적으로 써야 되는지 설명드렸고요. 바로 이것이 면접의 힘이 됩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